자, 안녕하세요. 끝나지 않는 수리 E92M3입니다. 차를 받아가지고 이제 하루 집에다 놔뒀더니 냉각수가 또 터져 나오더라고요. 겨울이라 그런가 보다 하면서 차를 캐리어에 띄워서 일단 에픽모터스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는 대단히 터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본넷도 까봤는데 많이 뿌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싣습니다. 자, 맛이 간 위치는 요 부분의 냉각수 파이프고요. 요거는 교체하기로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 차를 다시 맡겨야 되는데 제가 자동차 검사가 있어서 임시조치로 짝짝 깔끔하게 해가지고 자동차 검사는 일단 완료를 했고요. 다음 주에 월요일날 다시 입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잠깐 캐리어 띄어서 들어갔던 김에 블로우 모터를 좀 교환을 했어요. 블로우 모터가 죽어가지고 전에 수리기 보시면 꺼내가지고 WD로 수입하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좀 써보려고 했는데 이게 몇 달 안 가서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죽어버려서 블로우 모터랑 히터 저항 OE 제품으로 해가지고 일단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 비용은 부품가액 한 30만원 초반대랑 공임이랑 어쩌어쩌 해가지고 40만원대로 나왔고요. 일단은 잘 정리가 됐습니다. 정품 같은 경우는 부품가액이 한 50만원 중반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한 블로우 모터가 40만원 가까이 되는 30만원 후반대였고 저항이 20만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보통 한 50만원 초반대에 뭐 공임하고, 이거 셀프 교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시간이 없어서 공임 주고 맡겼습니다. 오늘 그냥 짧게 영상을 맡기고, 이게 전에 쓰던 블로우 모터인데 이미 갈 대로 가셨어요. 저항도 좀 문제가 있었고 막 모터가 돌다 안 돌다 이런 현상도 있었고 해서 깔끔하게 교체하고 요번 돈 쓴 후기를 마칩니다.